광물이 더 있어야 한다.
안 좋은 일인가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모두들 절 까맣게 잊은 줄 알았지 뭡니까? 여기선 헛개비들만 절 찾아오거든요. 여기엔 테라진이 있습니다. 말이 나와서 말인데요. 요즘 어떤 녀석들이 제 테라진 채취 로봇을 파괴하고 있습니다. 로봇을 보호해 주시겠습니까?
건설로봇 준비 완료. 후방 지원 대기 중. 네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예예, 대장. 건설로봇 준비 완료. 네. 아예. 건설로봇 준비 완료.
베스핀 가스가 모자란다.
후방 지원 대기 중. 안 좋은 일인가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계속하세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에이, 깜짝이야. 뭔 일 있어요? 라자.
광물이 필요하다.
로맨스는 좀 이따 즐겨야겠어, 남편. 적들이 오고 있다고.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업그레이드 성공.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아이씨고.
오, 곧 활성화될 것으로 보이는 간헐천을 발견했습니다. 채취할 로봇을 보낼 테니 보호해 주십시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무슨 일이죠? 네. 건설로봇 준비 완료.
현대과학의 경이로움이라. 상황은?
테란 병력과 마주쳤습니다.
알겠습니다. 명령대로 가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확인했습니다.
계속하세요. 후방 지원 무슨 일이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사령관님, 준비하십시오. 첫 번째 로봇을 보낼 테니 꼭 지켜주십시오. 제가 제일 아끼는 녀석이거든요.
뭔 일 있어요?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이건 뭐죠? 적 병력이 제 로봇 쪽으로 이동을? 오, 벨시르님이 말해준 그대로예요.
잘 들립니다.
에너지가 없.
네.
거기엔 건설할 수 없어.
뭔 일 있어요?
여기는 노바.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확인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로봇이 복귀 중입니다. 아, 지금 좀 겁을 먹은 것 같은데 사령관님이 옆에서 잘 지켜주십시오.
후방 지원 대기 중. 예, 알았다고요. 무슨 일이죠? 안 좋은 일인가요? 에이, 깜짝이야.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프로다.
우후! 로봇이 돌아왔습니다. 티타임을 가져볼까요? <laughs> 테라진의 티 말이죠.
명령대로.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들리시나요? 테라진이 땅속에서 움직이고 있습니다. 오! 간헐천이 더 활성화되겠군요. 이건 용납할 수 없습니다. 적이 벨시르의 원시 생물에게서 테라진을 뽑아가고 있습니다. 막아야 합니다. 아님 마시든가. 아, 사령관님 선택입니다.
에너지가 부족하다.
이동. 알겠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여기는 노바. 프로다. 상황은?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이 로봇들은 제가 손수 만든 겁니다.
건설로봇 준
동굴 속에서 고철 부품을 모아서요. 그러니까 얘들이 무사히 돌아올 수 있게 잘 좀 부탁드립니다.
광물이 더 있어야 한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가고 있습니다.
적대적 병력이 제 로봇을 향해 접근하는 게 감지됩니다. 테라진이 정말 갖고 싶은가 봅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반드시 해내죠.
방어 드론을 쓸 때가 왔.
건설로봇
업그레이드 완료.
가고 있습니다.
에너지가 없다.
다름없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업그레이드 성공.
이동 중. 프로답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엔진 소리 죽이는데?
밤까마귀 가동.
좋습니다. 로봇들이 지금 돌아오고 있습니다. <laughs> 아, 전, 아, 저 테라진이 필요합니다. 사령관님. <clears throat> 제 실험에 필요하거든요. 솔직히 전 저 원시 생물들이 돌아다니는 걸 오늘 처음 봤습니다. 어디에서 온 걸까요?
완료.
적 병력이 우리 기지로 향하고 있습니다.
뭐라고 하셨죠?
명령 대기 중.
상황은?
광물이 필요하다.
무슨 일이죠?
보십시오, 사령관님. 로봇입니다. 어, <laughs> 제 로봇이군요. 오, 어이구, 테라진 갖고 왔어.
건설로봇 준비 완료.
좋습니다. 테라진이 순조롭게 모이고 있습니다. 아, 하지만 연구를 계속하려면 테라진이 더 필요합니다.
업그레이드 성공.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전투 준비 완료.
밤까마귀
만약에 제가 도박사라면 간헐천이 곧 열린다에 돈을 걸겠습니다. 그러니까 <clears throat> 저한테 <laughs> 돈이 있다면 말이죠.
동맹이 전투 중이다.
출동.
방금 뭐라고 하셨죠? 프로답게.
건설로봇 준비 완료.
파괴 공작.
듣고 있습니다. 공격 개시. 명령대로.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프로답게. 확인했.
골리앗 가동.
방금 뭐라고 하셨죠? 가고 있습니다. 이동 중. 상황은? 공.
<laughs> 제 로봇들이 왜 이렇게 테라진 노래를 부르는지 <laughs> 녀석들이 하도 보채서 지금 내보냅니다.
단 확인했습니다.
적이 제 로봇을 노리고 있습니다. 분명해요. 제발, 제발, 제발 막아주십시오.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명령. 전장.
듣고 있습니다.
동맹이 전투 중이다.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상황은?
업그레이드 완료.
방금 뭐라고 하셨죠? 듣고 있습니다. 프로답게.
더그.
명령대로.
방어드론 활성화.
좋은 아침입니다, 사령관님. 제 로봇이 적들의 아침 식사거리가 되고 있습니다.
<laughs> 아, 내 심장에서 폭탄이 폭발한 기분이야.
동맹이 전투 중이다.
자, 경주가 시작됐습니다. 과연 어떤 로봇이 가장 먼저 도착할까요? 아, 전 게리한테 걸겠습니다. 항상 최고급 기름을 쓰거든요.
답게.
명.
동맹이 전투 중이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다.
상황은? 듣고 있습니다.
동맹이 전투 중이다. 에너지가 부족하다.
방어를 시작해볼까?
하셨죠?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확인했습니다.
로봇이 왔다네! 로봇이 왔다네!
상황은 듣고 있습니다. 작전 개시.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확인했습니다. 프로답게.
뭔 일 있어요?
아, 맙소사. 또 우리 목숨을 노리는 놈들이 나타나셨군.
방금 뭐라고 하셨죠? 잘 들립니다. 명령대로. 상황은?
동맹이 전투 중이다.
핵 공격이 감지되었습니다.
업그레이드 성공.
밴시로 원시 생물 또 한 마리가 지금 테라진을 추출당하고 있습니다. 원시 생물을 풀어줄 시간 되실까요?
방어드론 가동.
오, 내 새끼, 어서 와라. 힘들었지? <laughs> 얼마나 보고 싶었다고. 제 테라진 보관 탱크는 벌써 반이나 찬 걸까요? 아님 아직 반밖에 안 찬 걸까요? 야하! 탱크가 가득 찼다면 할 필요도 없는 고민이겠죠?
제가 무슨 말씀인지 아시나요? 예? 간헐천이 더 열린다는 거 아니냐고요? 예! 제 머릿속에서 나가십시오. 저기 에, 혹시 추출된 테라진 에, 따로 챙겨오신 건 없나요? <laughs> 없다고요? 아, 그렇군요. 아, 아, 예, 괜찮습니다.
동맹이 전투 중이다.
알겠습니다.
동맹이 전투 중이다.
사령관님, 로봇들이 이동 중입니다. 제발 이 아이들을 잘 좀 지켜주십시오.
상황은?
명
여기는 노바. 명령대로.
적대적 병력이 제 로봇을 향해 접근하는군요. 과학에 대한 존중이라곤 눈곱만큼도 없는 녀석들!
개시. 방금 뭐?
방어를 시작했습니다.
동맹이 전투 중이다. 동맹이 전투 중이다.
듣고 있습니다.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동맹이 전투 중이다. 동맹이 전투 중이다.
이건
내 로봇이 공격받는다네. 내 로봇이 공격받아.
근처에 은폐 병력이 있는 것 같.
이동 중. 명.
확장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집으로 오너라 내 아이들아. 사령관님이 너희를 지켜줄 거란다.
잘 들립니다. 반드시 해내죠.
명 밤까마귀 가 무엇을 원하는
상황은?
적대 대상 포착. 아군 기지로 접근합니다.
여기는 노바. 상황은? 반드시 해내죠. 방금 뭐라고 하셨죠?
명
동맹이 전투 중이다.
듣고 있습니다. 방금 뭐라고? 상황은?
좋은 소식입니다, 사령관님. 로봇이 테라진을 갖고 왔습니다. 아, 저한텐 <laughs> 좋은 소식이죠.
듣고 있습니다. 프로답게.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유! 하! 제 로봇이 돌아왔습니다. 이번 내기는 제가 이긴 것 같네요, 벨시라님. 오, 이 테라진을 보십시오. 다 제 겁니다. <laughs> 이제 조금만 더 모으면 됩니다, 사령관님. <laughs>
여기는 노바. 이동 중. 프로답게. 알겠습니다. 반드시 해내죠.
이 간헐천들이 마지막입니다. 마지막으로 남은 녀석들이죠. <gasps> 이 넓디 넓은 우주에 외롭게 남은
듣고 있습니다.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로봇 나가신다! <laughs> 왜요? 재밌잖아요. <laughs> 벨시르님은 이 농담할 때마다 웃으시던데.
확인했습니다. 이동 중.
적들이 제 로봇 쪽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정신 나간 거 아닙니까?
예.
무엇을 원하십니까?
상황은? 여기는 노바.
동맹이 전투 중이다.
상황은? 방금 뭐라고 하셨죠? 이동 중.
방어드론 활성화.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프로답게. 알겠습니다. 잘 들립니다.
명령을 내리.
죠? 명령대로. 여기는 노바.
명령. 명. 밤까마귀 골리앗.
상황은? 반드시 해내죠. 명령대로. 방금 뭐라고 하셨죠? 이동 중. 듣고 있습니다. 잘 들립니다.
이제 로봇들이 돌아올 시간입니다. 오, 이 녀석들! 밤새 나가 있으면서 전화 한 통 없으면 얼마나 속이 타는지.
방금 뭐라고 하셨죠? 여기는 노바. 명령대로. 듣고 있습니다. 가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프로답게. 확인했습니다.
적이 공격해옵니다. 방어를 준비하십시오.
이동 중.
위를 봐. 좋겠다. 방어드론을 가동합니다.
동맹 전투 중이다.
전투 준비 완료. 아, 그럼 다시 전장으로. 여기는 노바. 끝난. 방금 뭐라고 하셨죠? 다시 말씀해 주시. 듣고 있습니다.
에너지가 부족하다.
확인했습니다. 잘 들립니다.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알겠습니다. 이동 중. 프로답게. 듣고 있습니다.
수신 중.
좋았어! 이제 이 연구를 마무리 짓고 이 망한 행성을 떠날 수 있어! <laughs> 아, 아, 죄송합니다, 벨시르님. <laughs> 본심이 아니었어요.